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지금 현재 또 연주가 일본인들한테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 어떤 내용으로 화제가 되고 있냐면, 연주는 정말로 born natural 쿠소가키다. 얘가 어떻게 이런 말을 하지? 이 말은 진짜, 이런 발언은 순수 일본인한테서는 절대로 나올 수가 없는 말이다 이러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이런 이야기가 왜 나왔냐면 리그로스 오프 콜라보에서 이야기가 나왔어요. 연주랑 반쪼랑 리리카랑 라덴이 집에서 오프 콜라보를 합니다. 거기서 이제 노미카이 콜라보를 했는데, 노미카이가 뭐냐면 회식인데 술 마시는 회식이에요. 술 방송을 했는데 이 소파에 4명이서 낑겨 앉아가지고 어깨를 부딪히면서 깔깔거리면서 방송을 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굉장히 재밌었어요. 이것도 조누가 라이브 방송에서 직접 이야기한 적도 있었는데, 이때 오프 콜라보를 하면서 노미카이를 하잖아? 이거는 진짜로 친한 사람이 아닌 이상은 오프 콜라보를 안 합니다. 그래가지고 페코라가 상기생들 사이에서 겉도는 거 아니냐, 상기생들 중에서 왕따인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왔어. 왜? 상기생이라면서, 우리는 상기생이라면서 이제 끈끈하게 굴면서 오프 콜라보를 페코라가 절대로 안 했거든. 그래가지고 야, 왕따 설도 돌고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사이가 안 좋은 게 아니라 페코라가 낯가림이 심하고 공과 사를 좀 많이 구분하고 그랬던 타입이었던 거야. 요즘에는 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도 상기생들만큼은 이제 다 모이는 오프 콜라보는 했었고, 그런 이제 철옹성을 뚫었던 게 미코밖에 없었거든. 미코랑은 진짜로 친해가지고 오프 콜라보를 미코 외에는 한 사람이 없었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나중에 상기생이랑 많이 친해지면서 오프 콜라보를 했어. 그래가지고 야 페코라야, 너 오프 콜라보 끝나고 여기서 자고 가라. 우리 넷다 같이 자고 가자 이랬는데, 페코라가 아니 난 괜찮아 이러면서 밤늦게 방송 끝났는데 택시 불러가지고 야간 할증까지 끊으면서 갔다니까, 집에 갔다니까. 이 정도로 많이 이제 꺼렸어요, 오프 콜라보 자체를. 그런데 이제 나중에는 그런 이제 철옹성 같은 페코라의 마음을 녹여가지고 같이 오프 콜라보 노미카이 합방을 한 애가 있었다. 그게 누구냐? 호쇼 마린이다 이거죠. 요즘에는 페코라가 많이 오프 콜라보가 진입장벽이 낮아졌어요. 가바가바라고 하죠. 그러니까 활짝 열려있어. 많이 진입장벽이 낮아져가지고 페코라가 이런 식으로 요즘에는 이제 합방을 하면서 오프 콜라보도 하고 다른 애들이랑 합방하는 걸로 인해가지고 구독자를 좀 빨아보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편이다 이거예요. 게다가 실제로 이제 아오를 빼고 4명이서 이제 노미카이 콜라보를 하는데, 야 진짜 사이 좋아 보이더라. 이거는 3기생들보다 더 친해 보이더라. 이 3기생이 기수들끼리 친한 걸로 엄청 유명하거든. 얘네들이 호로라이브의 문화를 바꿀 정도였거든.
옛날에 hololive 1기생, 2기생 때까지는 같은 동기라도 애들이 서로 사이가 안 좋았어. 그러니까 전부 다 그냥 개인 사업자니까 따로 놀았거든. 근데 3기생 애들이 데뷔 때부터 끈끈하게 디코 채널까지 만들면서 우리는 서로 방송 겹치지 않게 하자, 우리는 매주 스케줄 서로가 공유하자 이러면서 우리끼리 열심히 잘해보자, 으쌰으쌰 하자 이러면서 우리는 3기생이다 하면서 똘똘 뭉쳤단 말이야. 그거 보고 1기생 2기생들이 너무 부럽다, 우리도 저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해가지고 기수들끼리 끈끈하게 뭉치는 문화 자체가 3기생 이후부터 나온 겁니다. 그래가지고 3기생 이후부터 데뷔하고 3기생 방송을 보면서 hololive 들어가고 싶다고 생각한 4기생 5기생 6기생 애들도 다 3기생 보고 배운 거예요. 그런데 이 당시에 기수들 중에 가장 친하다고 평가를 받았던 3기생들보다도 리그로스 애들이 진짜로 친해. 이 정도로 끈끈하게 친한 거는 본 적이 없거든. 그래가지고 정말로 너무 보기가 좋더라. 그쵸? 이빨 다 썩겠더라니까. 자, 그래가지고 얘네들의 노미카이 방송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 일단 라덴이 아 우유 사올걸 이런 말 합니다. 이제 딸기 리큐르라고 해가지고 이제 술 마실 때 약간 첨가를 해가지고 딸기향을 내는 게 있거든. 그거를 이제 먹으면서 아 우유 사가지고 우유에 타서 먹었으면 이제 딸기 우유처럼 마실 수 있어가지고 그것도 맛있었을 텐데 아 너무 아쉽네 이런 말 합니다. 그러니까 연주가 야 누가 우유 없어? 이러니까 리리카가 아무도 없어, 안 갖고 왔어. 아니면 뭐 내가 낼까? 이렇게 말합니다. <laughs> 그랬더니 반초가 깜짝 놀라가 어? 눈을 번쩍 뜨고 깜짝 놀라요. <laughs> 그러니까 반초가 웃겨. 반초가 순진하고 노잼 캐릭터인데 원래 이렇게 그룹 내에서 순진한 리액션을 해주는 애가 필요하거든. 반초가 그 담당을 하고 있는 거야. 쿠소가키는 연주가 하고 순진한 리액션은 반초가 하는 거야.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연주가 니 모유 내봐라. 원한다 원한다 호시 호시 막 이럽니다. 그랬더니 리리카가 야 내가 복회를 했으면 니가 츠꼬미를 해야지. 거기에서 니가 오히려 복회로 받으면 어쩌자는 거야. 원해가 아니지 이러면서 니 때문에 반초 지금 깜짝 놀란 거 안 보이냐? 막 이럽니다. 근데 연주 때문에 놀란 게 아니라 지 발언 때문에 놀란 거거든. 지가 낸다고 해가지고 얘가 술 꼬랐나 해가지고 <laughs> 저탱이를 들고 내가 낼까? 이러니까 <laughs> 이 색드립이죠. 이런 거에 이제 내성이 없다 보니까 반초가 깜짝 놀란 거예요. 이거 방송사고 아닌가 싶어가지고. 라덴 또 옆에서 보면서 야 소냐? 이러면서 깔깔깔깔 거렸다 이거죠. 자, 그러면서 재밌는 이야기도 많이 나왔는데 이 일본인들이 깜짝 놀란 발언이 나왔어요. 어떤 거냐면 이제 리리카가 또 종이컵이 흐물흐물해졌네 이러죠. 그러니까 종이컵을 오래 쓰면 말랑말랑해지잖아. 그쵸? 그래가지고 리리카가 이런 이야기 하니까 하지메가 그 소리 들으면서 맞아 맞아, 나도 말하면서 그 생각가 있어, 막 이럽니다. 그러니까 술 취해가지고 혀가 막 꼬인 거야. 졸리기도 하고 엄청 흐물흐물해졌네 이러면서 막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페코페코 헤코라마시테 헤코마라시테 뭐라고 했더라? <laughs> 내가 적어놓고도 발음이 기억이 안 나네. 네, 뭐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근데 이게 일본어로 완성이 안 돼 있었어. 그쵸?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혀 짧은 애 친구인데 얘가 술 취해가지고 말까지 꼬였어요. 그러니까 리리카가 그랬어. 그렇게 생각했었구나. 근데 네가 지금 방금 말한 헤코라마시테루가 도대체 뭔 소리야? 그거 일본어 맞아? 반초가 일본어 못하게 됐어. 술 꼬랐나봐. 취했나봐. 막 이럽니다. <laughs> 그랬더니 연주가 옆에서 그거 듣고 반초 깔깔깔깔 반초에 일본인 자격 내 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뭐라고 했냐면 니혼진 시카크 모라이 이럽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일본인들이 난리가 난 거야. 빵 터져가지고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거는 진짜로 순수 일본인한테서는 절대로 나올 수 없는 발언이다. 일본 국적이 없어야지만 할 수 있는 말 아니야. 맞잖아. 외국인한테만 나올 수 있는 발언이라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빵 터졌다 이거죠. 웃겨가지고 난리가 난 거야. 이 정도 발언은 문제 없죠. 그래가지고 연주 진짜로 인기가 많이 늘어났어요. 화제성도 발군이고, 그러니까 합방만 나오면 빵빵 터진다니까. 괜히 페코라가 연주 3D 라이브 카부세 안 하고 연주 같은 캐릭터도 필요하다 이랬던 거 아니야. 그러니까 페코라는 연주의 재능을 눈치를 깐 거야. 그쵸? 그래가지고 연주는 확실하게 인기 끌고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어요. 과거에 JP 소속의 외국인 포지션으로 큰 인기를 끌었던 게 키류코코가 있었는데 지금 그 키류코코의 포지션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근데 키류코코 같은 경우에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일본어 발음도 독특했어. 말투 자체가 전형적인 외국 사람이 일본어 하는 그런 말투였거든. 일본어는 잘했어요. 엄청나게 똑똑하고 일본어를 잘했는데 외국인 특유의 발음이 숨길 수가 없었단 말이야. 서양인들의 그 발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느낌이었냐면 그 호불호도 많이 갈렸던 게 키류코코 방송 보면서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 저 태국 아줌마가 일본어 하는 것 같다. 필리핀 일본어 같다. English가 아니라 핑글리시 같다. 이런 식으로 막 말을 했었단 말이야. 그랬는데 이제 독특한 일본어 말투 자체가 웃기고 재밌으니까 인기가 많았는데 연주 같은 경우에는 그런 발음적인 재능은 없어요. 웃긴 외국인 발음이 안 나와. 연주는 들으면은 일본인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일본어 발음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언어 선택이 한국인 티가 나는 거고, 게다가 이제 일본인이라면 선택을 안 할 만한 그런 이제 형태의 직설적인 단어 선택 같은 게 막 나와가지고 와, 얘가 확실히 외국인인 거다 라는 걸 느끼는데, 기본적으로 발음 자체는 일본인인 게 티가 안 날 정도로 거의 완벽한 수준에 가깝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아까처럼 일본인한테는 나올 수 없는 그런 이제 독특한 발언들이 나와가지고 큰 재미를 주고 있다 이거죠. 그쵸, 저. 아, 그 이야기도 하려고 했었는데 오늘 먹고 죽자!
이런 말을 했는데 그 이야기를 이제 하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뭐 무슨 소리냐, 한국에서는 그런 식으로 말하잖아. 오늘은 누구 한 명 뒤질 때까지 마시는 거야, 이런 거를 이제 연주가 일본어로 번역해가지고 말을 했는데 깜짝 놀랬죠, 일본인들이. 그래가지고 이제는 대놓고 이제 한국에서는 이런 거를 요렇게 말한다, 요런 거를 말을 해주면서 토크의 소재의 폭도 많이 넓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심심찮게 나와. 예를 들어가지고 뭐 쓸모는 없는데 이쁜 거 있다 이러면 이거는 있잖아, 한국에서는 예쁜 쓰레기라고 해 <laughs> 이러면서 가르쳐주면서 사람들이 막 웃어. 일본인들이 뭐? 한국 사람들이 이거를 예쁜 쓰레기라고 한다고? 이러면서 깔깔거리고. 그러니까 토크 소재의 폭이 한국인이라는 거 밝힌 이후부터 굉장히 넓어지고 있어요. 왜냐면 진짜로 일본인들은 모르는 내용들이 있잖아. 이거를 유일하게 연주만 알려줄 수 있는 거야, hololive 내에서. 그렇죠? 브이스포에서는 츠나가 눈보라가 알려주는 거를 이제는 진짜 한국인이 연주가 알려주니까 새로운 이야기도 들을 수 있어가지고 다른 hololive 멤버들이 한 번도 언급하지 않았던 그런 토크 소재를 연주 혼자 단독으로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연주 방송은 순풍을 달았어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요즘 연주가 잘 나가고 있다고 해가지고 이야기를 해봤습니다.